지난 유월에 있었던 일이죠. 못 먹어서 삐쩍 말라 빠진 동물원의 사자 한 마리가 큰 화제가 됐었죠. 갈비뼈가 뼈가 보일 정도로 바짝 말라버려서 갈비사자라는 별명을 얻은 사자인데요. 이를 계기로 동물 관리 부실 문제가 큰 논란이 되자 정부가 오늘부터 동물원을 등록제에서 허가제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뭐가 달라지는지 전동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달 두 마리가 보금자리 안에서 자유롭게 뛰놉니다. 울산엔 네 곳의 동물원이 운영 중인데 실내 동물원은 굳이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동물들을 볼 수 있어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법에 따라 최소한의 요건만 충족되면 동물원을 등록할 수 있었지만 십사 일부터 개정된 동물원 수족관법이 시행된 이후 오 년 안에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지만 운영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법에 준수해가지고 허가받을 예정이고 그리고 조금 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손님들께 만나 뵐 예정입니다.
개정된 동물원 수족관법엔 시가 허가한 교육 프로그램이 아니면 동물을 직접 만지거나 먹이를 주는 행위를 금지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같은 논리로 수족관에도 법이 적용돼 돌고래에 올라타거나 만지는 것도 안 돼 돌고래 쇼 역시 추억 속에 남게 됐습니다. 야생동물을 전시하는 시설이 동물 복지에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잇따랐던 만큼 동물보호단체는 법 시행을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동물원에 전시하는 동물들이 대부분 야생동물이잖아요. 사실은 야생의 생태에서 살아야 될 동물을 가두고 전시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번 법안에 대해서는 아주 대단히 진일보한 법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 십사 일부터 개정된 야생생물법도 시행돼 동물원이 아닌 라쿤 카페와 같은 야생동물 카페도 원칙적으로는 운영이 금지됩니다. 유예기간 사 년 내에 문을 닫아야 하는데 환경부는 유예기간이 끝나면 카페 업주 의사에 따라 동물들을 유기외래 야생동물 보호소에서 보호할 계획입니다. jcn 뉴스 전동훈입니다.